아, 차가워! 바닷물 진짜 차가워요. 오늘 진짜 춥거든요. 이런 날씨에는 뜨뜻한 방바닥에 누워가지고 TV 봐야 하는 날씨 아닌가요? 그런데 이 추운 날씨에 겨울바다에 뛰어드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이나믹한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포항 지역 대표적 겨울바다 축제인 겨울바다 돌고래 수영대회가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열렸습니다. 2019년 새해 힘찬 기운이 가득한 현장을 소개합니다. 12월에 겨울바다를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 어린 아이에서부터 중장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들이 모였습니다.
어우, 진짜 돌고래도 춥다고 할 만한 날씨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나요?
네, 한 200명 정도 참석을 하셨고요.
네.
가까운 우리 포항 계신 분들 포함해서 울산, 대구 또 각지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과 같은 이런 경험은 진짜 아무 데서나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포항하면 보통 여름철에 스포츠가 대회가 많이 열리는데요. 겨울철에 이렇게 돌고래 수영대회를 개최하면서 이렇게 또 시민분들이 또 참석하셔서 이렇게 건강을 다짐하는 어떤 뜻있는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곧 출발을 할 텐데요. 우리 참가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추운 날씨입니다. 네, 건강하시고 몸 관리 잘 하셔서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새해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전국에서 몰려든 수영 동호인들과 관람객들로 인해 영일대 해수욕장에서는 한여름 부럽지 않은 축제 분위기가 느껴졌는데요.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겨울바다 수영은 이제 겨울철 대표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가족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요. 좀 애매한데 <laughs> 이 어떤 관계신가요?
예, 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와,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물에서 노는 팀인가요?
예, 수영장에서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놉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그러면 단체로 이렇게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예, 뭐 매년 참가하니까 이게 남들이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신나고 좋습니다. 예, 찌리찌리합니다.
겨울바다 수영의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매력 뭐 상큼하고, 예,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함으로 해가지고 또 본보기도 되고 또 포항 홍보도 하고 뭐 이렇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출발 전이니까 파이팅 한번 외치고 출발할까요? 다 같이 돌고래 바다 수영대회 파이팅!
자, 드디어 포항 겨울바다 돌고래 수영대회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울리고 참가자들은 망설임 없이 바다로 풍덩 뛰어들었는데요. 마치 여름을 즐기듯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며 한겨울 포항의 바다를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참가자분들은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아니, 다른 참가자분들 아직 물속에 계시거든요. 근데 중간에 나오셨어요.
네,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네, 진짜 깊이도 너무 깊고 너무 추웠어요.
네. 아니, 이번에 처음 참가하시는 거예요?
네.
아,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어요?
아, 그냥 형들 따라서 참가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네요.
내년에도 참여하실 건가요?
네, 내년에 체력을 키워서 다시 오겠습니다.
매년 개최하는 겨울바다 수영대회는 포항을 대표하는 새로운 겨울 관광 상품으로도 각광받고 있는데요. 겨울 추위에 맞서며 다가오는 새해에 대한 포부를 다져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달리고 있는데 달리는 이유가 있나요?
아, 너무 추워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추워서. 어떻게 참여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저희 친구 사이인데 이번 겨울에 좋은 추억 한번 만들고 싶어서 사실 아이하고 같이 왔는데 아이는 중간에 나갔어요. 너무 추워서.
어떡해.
다른 친구 한 명도 먼저 왔어요, 지금.
알았어. 오늘 좋은 추억이 된 것 같나요?
아, 네.
네, 최고예요.
너무 춥지만은 또 재밌어요. 너무 좋아요.
추위를 떨쳐버릴 수 있게 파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돌고래 바다 수영대회 파이팅!
다가오는 한 해의 건강을 기원하고 새로운 희망을 품어볼 수 있었던 2018 포항 겨울바다 돌고래 수영대회. 마지막 하이라이트 시상식이 진행됐는데요. 최다 참가 가족상, 최다 참가 단체상, 열정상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패션이 완주하자마자 바로 패딩을 껴입으셨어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완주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아, 예, 완전한 소금요. 아, 살아서 일단 기쁩니다. <laughs>
그 들어가기 전에 좀 무서운 감이 있었나요?
아, 아니요. 저 망설이면은 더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예.
우와, 근데 그런 느낌 들 것 같아요.
네.
이제 한 해가 저물고 있으니까 뭔가 싹 씻은 듯한 느낌?
네. 아, 예, 맞습니다. 아주 개운하고요. 아우, 좀 추웠지만은 그래도 이번에 처음 했는데, 아, 하여튼 기분 좋습니다. 하여튼. 네.
내년에 더 또 뜻깊게 맞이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내년에 좀 더 상쾌하게 19년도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겨울바다 수영을 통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며 다가오는 2019년 기해년의 포부를 다져볼 수 있었던 멋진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열정 가득한 참가자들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제가 다 힘을 얻어가는 느낌입니다. 이제 한 해가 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꼭 수영이 아니더라도 나만을 위한 이벤트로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파이팅!